더라고요.
맞아요. 약간 뭐랄까 골드 하면은 좀 노랗고 그런 걸 보통 생각을 하는데 얘는 브론즈 컬러지만
영하고 힙해 보이는 골드 느낌이었어요.
맞아요. 근데 이런 섀도우가 진짜 없거든요.
없어. 없어요.
이런 섀도우가 진짜 없거든요. 전 사실 골드 컬러 되게 좋아하는 편이거든요. 옛날에 막 그 다른 타사 얘기해도 되나? 안 되나? 해도 돼요? 타사? 하지 마요. <laughs> 뭐 해외 브랜드의 어떤 섀도우 팔레트가 있는데 골드 팔레트가 있는데 그걸 되게 좋아하는데 사실 한국에선 잘 안 팔아가지고 근데 전 제가 만들고 싶었어요.
나는 하러 가려고 했는데 <laughs> 하지 말래. 음.
그래서 아무튼 이 일곱 번째 컬러 진짜 예쁘고요. 마지막은 매트 펄 이런 블랙 컬러입니다. 옆에서 <laughs> 화장하고 계시네요.
제 얼굴에 발라보고 왔죠.
아무튼 아까 이제 밑에 줄 네 번째 네 가지 컬러 보여드리고요. 그리고 이제 빠르게 모델분 메이크업 보여드리자면 dusty, 예, plucky 데님으로 메이크업을 하시, 해주셨는데 어, 베이스에 어떤 거 까신 거죠?
베이스예요. 삼 번 매트 브라운.
어, 잠시만.
이게 저는 브라운을 제 개인적으로는 좋아하지 않아요.
왜요? 많이 쓰실 것 같은데?
이게, 이게 잘못하면 되게, 이런 말 해도 되나?
요거? 둥둥.
병원에 있는 사람처럼. 왜냐면 내가 그렇거든. 내가 눈이 살짝 꺼져 있는 상태에서 나 그렇게 음영 잡고 싶어 했는데 갑자기 막 저기 말기 환자, 그러니까 안 돼 보이는 거지.
음, 음.
근데 이거는 그런 노란색의, 그러니까 아, 이 브라운, 어, 그런 게 없고, 그리고 너무 붉어도 안 돼요.
약간, 아, 그러니까 그 노란기가 없어서 약간 좀 더 생기 있어 보이고.
고구마색은 잘못하면 약간 아토피, 아토피 <laughs> 환자처럼 보일 수가 있어가지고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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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둥둥 떠 보이잖아요.
근데 이게 이 색깔은 눈이 좀 꺼진 사람도
은은하게 약간 그렇게 보이는 브라운 컬러라서 저 근데 사실 촬영할 때도 여연 실장님이 이 세 번째 컬러 진짜 좋아하셨어요.
도전해 볼 수, 예. 네. 이게,
베이스로 깔기도 좋은 브라운 컬러이고, 그리고 여기 포인트로 첫 번째 맞죠?
예.
첫 번째 펄로 이제 눈 앞머리랑 위에 부분 포인트 주셨고, 그리고 쌍꺼풀 라인에 데님 컬러로 약간 뭐야, 어두운 부분 해주신 것 같아요.
네, 일 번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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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립은 코이 컬러 바르신 거 맞죠?
네, 너무 예뻐요. 이거를 진짜 크게 발랐거든요. 나는 큰 입술을 좋아해서 그래도 하나도 안 부담스럽네요.
음, 코이 컬러가 진짜 예뻐요. 약간 누드 피치 컬러라서 약간 어떤 룩에도 어울리는 립 컬러입니다.
음.
그래서 이제, 음, 저희가 홀리데이 기념을, 기념으로 패키지가 나와요. 데님, plucky 데님 패키지.
해야 되는 거 아니야? <laughs> 창피해? <laughs> 창피해요?
어, 내 웃음소리 너무 컸. Plucky 데님 컬러로 예, 아, 홀리데이 세트가 나오는데 가격 말해도 되나? 되죠? 소정님? 세 가지 이제 스웨어, 코이, plucky 데님 이렇게 세 가지 세트로 해서 오만 구천 원. 네, 오만 구천 원으로 나오고요.
대박.
처음이었는데 좀 제가 많이 뚝딱거린 것 같아서 <laughs> 죄송하고 다음에는 더 연습을 해서 저희가 급하게 준비하느라 사실 뭐 얼렁뚱땅 되긴 한 것 같은데 네, 다음번에 또 뵙는 날이 있었으면 좋겠어요. 가, 네, 다 같이 인사할까요? 어떻게 인사, 뭐, 네, 도와주셔서 <laughs> 감사합니다. 리스키 홍유경이었습니다.
와.
<laughs> 빠이빠이. 안녕.
안녕.
꺼주세요. 안녕.
안녕. 빨리 안녕 이렇게 해야지. 안녕. 하트 보라트. 이런 거 하는 거야 원래.
<laughs>